네, 안녕하세요. 독서하고 행동하는 남자 초인용쌤 유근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실행만이 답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또한 독서 초반에는요, 똑같은 고민을 했었고요. 그 당시 고민이 참 많았었는데요. 책을 읽었는데 기억나는 부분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되더라고요. 또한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한 페이지 안에 어마어마한 글자들이 들어왔는데 그 수많은 문장 중에서 어떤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할까? 라는 질문도 자주 던졌습니다. 한때 부지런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을 때 이런 책을 읽었습니다. 내가 쓰는 아침형 인간의 노트란 책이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침에 잘못한 일을 저녁에 고치지 않고 오늘의 잘못을 내일 고치지 않는다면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없다 라는 말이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 부분을 읽었을 때 머리를 쾅 얻어맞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침형 인간이 되면 기운과 여유가 좀 더 생기고 목표를 성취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강렬하게 들더라고요. 이 책의 핵심은 아침형 인간으로 체질을 바꾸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간은 얼마만큼일까요? 바로 백 일입니다. 또한 공부나 자기개발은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저녁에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하고 늦어도 열한 시 이전에는 자는 것을 목표로 하라는 방법까지 상세히 알려준 책입니다. 이런 책을 읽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행성 생활에서 벗어나 아, 나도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렇게 어떤 책을 읽고 마음이 뜨거워졌다면 절대 반성만 하거나 감탄만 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 책을 읽으면서 자신을 되돌아봤다면 나태해진 스스로를 바로잡기 위해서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체질 개선을 위한 키워드로 언제나 실행을 꼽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이 읽고 많이 안다고 해서 사회에서 인정받는 것도 아니고 더 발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달라지고 싶다면 머릿속에 머무르는 고민들을 실행으로 하나씩 해내는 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책을 읽은 후에 책에서 읽은 인상적인 문장들을 볼 때마다 핸드폰에 저장을 해두고요. 바탕화면으로 또 설정을 해놨습니다. 왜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하니까요. 마음을 다 잡으려면 마음을 불태워 줬던 그 문장들을 계속해서 가까이 해야 합니다. 당연한 거죠. 프랑스의 시인 폴 발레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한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저는 이 문장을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생각한 대로 실행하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라고 말이죠. 계획만 세우고 생각만 해서는 인생은 결코 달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스물여덟 살 때 책을 일 년에 오백이십 권을 읽었었잖아요. 그럼에도 삶이 크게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읽은 내용을 실행을 하지 않으니까 그 독서가 내 삶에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않았었던 거죠. 여러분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면 좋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일찍 일어나면 좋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하지만 정작 새벽에 일어나는 사람들은 극히 드뭅니다. 아침 일찍 눈을 뜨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오늘 너무 피곤해. 아, 어제 너무 잠을 늦게 잤어. 아, 나는 지금 수면 부족이야. 아, 나는 아침엔 잘 집중이 안 돼. 라고 핑계만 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계획형 인간이 되기 쉽습니다. 계획형 인간은 어떤 인간이에요? 계획만 세우고 어떻게 할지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 나 내일부터 영어 공부해야지. 올해부터 헬스장 가서 꼭 운동해야지. 한 달 안에 반드시 삼 킬로그램 뺄 거야. 나 다음 주부터 꼭 술 끊을 거다. 라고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닌가요? 왜 매년 계획을 세우면서도 연말이 되면 하나도 달라지지 않는 걸까요? 영국의 심리학자 리처드 와이드먼 교수라고 있는데요. 이천칠 년에 삼천 명을 대상으로 새해 결심 이행률을 실험했었는데요. 그 결과 십이 퍼센트만이 자신의 새해 결심을 지켰다고 합니다. 누구나 계획은 세우지만 그 결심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너무도 쉽게 뒤로 미루는 거죠. 하지만 진짜 자신이 원하는 변화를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동사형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동사형 인간은 목표한 일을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동사형 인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점진적으로 실행함으로써 목표를 성취했을 때 찾아오는 만족감을 배워야 합니다. 계획에 따른 실행 방안을 구체적으로 세우고요. 당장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을 미루지 않고 하시면 됩니다. 주변 분위기에 휩쓸려서 혹은 다른 사람들의 몇 마디에 자극받아서 매번 계획만 세우다 마는 분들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말이죠. 왜 공부해도 성적이 그대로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건 안 돼. 기적 같은 건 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이 바로 움직일 때입니다. 도전하기에 늦은 때는 결코 없어요. 이런 말이 있는데요. 패배자는 경주에서 가장 늦게 들어오는 주자가 아니라 앉아서 구경만 하고 뛰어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사람이다. 어때요? 자극이 좀 되시나요? 저는 기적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행한 사람에게만 찾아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꿀 사람은 오직 자신뿐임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독서하고 행동하는 남자 초인용쌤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